전기차.
우와.
1인.
저거 안 좋아, 위험해. 이제 몇백만 원 안 해. 몇 킬로도 못 갈 거다.
전기차야, 아버님?
배터리로 한 거야.
음.
저 큰 일 나보다.
아, 사람.
바다로 타면 그대로 가버렸지.
혼자 타고 다니겠다.
와이프 라탄 공방에 놓을 변기랑 세면대 사러 가고 있습니다.
저 바다로 깨꼴랑 해보라.
동네에 타고 다니기 좋지. 도시에서 타고 다니기 좋겠더라.
안 봐도 없냐?
아,
저번에 다른 차 봤었는데, 저런 거. 다른 색. 이 동네 좀 있나 봐.
스무스가 배터리가 떨어져가지고 지금 손으로 들고 있는데 좀 많이 흔들리네요. 와이프 공방 지나가고 있습니다. 에피소드 라탄. 무안 삼향읍에서 지금 목포로 변기랑 세면대 사러 가고 있어요.
아까처럼 말모도 목수가.
네.
변기랑 싱크대 사러 왔어요. 골랐어?
아니, 아버님이 두 개만 하셔서.
아빠 하나 있나 보지 집에.
하나는 좀 더 참고하시고.
장난 다른 거 사업까지 되는 거 있어. 응. 저분도 들라고?
벽은 어디서 골라야 돼요?
그랬어야? 예?
저 날라갈라 한다? 부속 날라갈라 해?
날라갈라게?
천천히 가봐. 저기도 세워갖고 좀 다시 내가 다시 내야 되겠다. 지금 변기랑 세면대랑 사가지고 극배 공방으로 가고 있어요.
저기 변기가 옛날에 3만원, 4만원, 5만원 그래서 많이 올라왔다.
2배 이상 올랐는데?
물가가 오르지. 기름값도 오르는데.
몰라. 저기 비싸게 받은 거.
옛날 경유가 나 20살 때 경유가 619원이었는데.
싸 비싼 거.
진짜?
중국산 거.
그래.
저기가 몰라. 한 3만원이나 들어온 거야.
뭐 지금 경유 얼마요? 1200원, 1100원 하냐?
1,000원. 일로 싸게.
1000원이요? 지금 또 떨어졌구나. 많이 떨어졌네.
뒤에가 무엇이 날아가가지고 한번 갔다 와야 되겠네요.
아, 너 옛날에 가족때 때 그런 것 같던데, 보니까. 보광섬이로 사면을 전부 다 보고 오는 것 같다. 아이고, 야, 내일부터 이러면은 정신없다.